안녕하세요, doctor 동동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십 년 동안 꾸준히 집에서 갈아 먹은 과일주스, 즉 동안주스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저는 제 나이에 비해서 조금 어려 보이는 편이라는 얘기를 듣는 편인데, 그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이유가 뭔지 평소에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이렇게 꾸준히 갈아 먹은 이 동안주스가 효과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사실 제가 처음에 이 과일 주스를 먹게 된 계기는 어, 처음에 야식을 좀 먹고 싶기도 하고 배가 고프기도 해서 어떤 것들을 좀 먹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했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맛도 있으면서 열량이 그렇게 높지 않은 이 과일 주스를 갈아주기 시작하셨는데요. 분명히 맛도 있고 그리고 열량이 그렇게 높지 않아 꾸준히 먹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조금 보니까 이 과일들 속에는 슈퍼푸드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슈퍼푸드의 효능인 건강, 뭐 노화 방지, 피부 미용, 그리고 뭐 등등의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지만 오늘은 제가 동안 피부, 즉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되는 것들 위주로 해서 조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그래서 잘 지켜보시고 한번 해볼만 하신다면 꼭 집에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과일 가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목에 핸드폰을 걸고 하는데요. 아, 이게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네, 일단 좀 보여드리면 어, 먼저 저는 사과를 넣습니다. 어, 사과는 백 그램당 오십칠 킬로칼로리로 알려져 있는데요. 보통 한 개가 이백 그램 정도 되니까 어, 아마 백십사 킬로칼로리 정도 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과일에는 여러 가지 효용들이 있지만 오늘은 피부 미용에 좋은 것들을 위주로 좀 언급해 드릴까 합니다. 사과는 피부에 보통 좋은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의 함량이 높아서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가 맑게 유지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껍질에 유익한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깨끗이 씻어서 껍질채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키위입니다. 어, 키위는 보통 한 개가 백 그램 정도 하는데 키위도 백 그램당 오십에서 육십 킬로칼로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 개만 먹어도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을 채워주는데 이 비타민C가 피부의 기미나 주근깨를 없애주고 미백을 도와줘서 피부 미용에 좋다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 과일들을 섞어 먹는, 어, 장음료인데요. 어, 사실 저도 마트에 가면은 그날그날 땡기는 것 위주로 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마트에 가셔서 그날그날 먹고 싶은 것 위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유산균이 풍부한 장음료는 꼭 포함합니다. 네, 다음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백 그램당 오십육 킬로칼로리 정도 되고요. 어, 블루베리 속에는 안토시아닌의 식물 영양소인, 어, 폴리페놀 성분이 있어서, 어, 피부의 구성 물질로 알려진 엘라스틴과 콜라겐이 분해되는 것을 어느 정도 막아주고 탄력 있고 윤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안토시아닌의 경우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에 생길 수 있는 주름을 예방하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아로니아인데요. 아로니아는 백 그램당 사십칠 킬로칼로리 정도 되고요. 체내의 독소를 제거해줘서 피부에 생긴 트러블을 억제해주고 아까 말씀드린 블루베리처럼 폴리페놀로 인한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서 피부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어, 사실 아로니아는 이렇게 분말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많이 권해지는데요. 껍질과 씨까지 통째로 섭취하고, 어, 비교적 떫은 맛 때문에 먹기 힘든 주스나 열매 등을 이렇게 분말을 통해서는 다른 것과 섞어 먹기 좋기 때문에, 어, 분말로 먹는 것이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궁극의 토마토입니다. 제가 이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토마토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이것은 먼저 백 그램당 이십이 킬로칼로리이고 토마토의 붉은색을 만드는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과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를 햇볕으로부터 보호하는 자외선 차단제와 같은 역할을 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 또한 산화 방지제 역할을 하는 비타민씨는 피부에 탄력을 줘서 잔주름을 예방하고 멜라닌 색소가 생기는 것을 막아서 기미 예방에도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죠.
만약에 가열을 해서 드시게 되면 이 라이코펜이 토마토 세포벽 밖을 빠져나와 우리 몸에 더 흡수가 잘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일단 그냥 깨끗이 씻어서 먹는 편인데, 만약에 좀 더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데쳐서 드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이게 십 분 정도 걸려서 만든 동안의 비법 과일 주스입니다. 어, 집에서 십 분 정도 투자해서 이렇게 매일 한 잔 정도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 또래에 비해서 반드시 어려 보인다 말, 말을 들으시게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까 제가 했던 방법대로 해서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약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양 주스 먹는 거 보여드리고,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